막 가슴속에 사관왕이라는 그런 타이틀이 들어갔나요?
아, 아 그죠. 마음 같았으면 이마에 타투했죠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공예과, 동덕여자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, 인하대학교 의류디자인학과, 상명대학교 디자인학부에 합격한 김지은입니다.
아, 너무 많아. <laughs> 솔직히 사관왕이면 실기는 탑인 거잖아요. <laughs> 본인도 약간 그런 자신감이 있었나요?
알고, 아니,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알고 있었다? 다 붙을 거라고?
아, 그건 아니었는데 예전에 한번 너무 자신감 있었다가 학원에서도 잘한다고 하고 그렇게 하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알고 <laughs> 무조건 가겠다 했는데 안 된 거예요.
<laughs> 음,
거기서부터 막 저 자신한테 너무 충격을 받고
사관왕을 할 정도면 반에서도 실기가 굉장히 높게 나오신 편 아니셨어요?
연합평가는 계속 A를 받았어요.
자만심을 가져도 될 것 같은데.
그래도 그렇게 하면은 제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계속 열심히 했죠.
아, 선생님 의견은 어떠셨어요? 칭찬을 좀 많이 받는 편이었나요?
많이 받는다기보다 오히려 애들한테 막 독이 될 수도 있고 자만심도 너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.
음. 선생님의 입장으로 생각을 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선생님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으신가 봐요.
저는 진짜 높아요. 애초에 여기 왔을 때부터 진짜 저는 미술 선생님이 선생님밖에 없었고
어. 융합이라는 처음으로 시행했던 프로젝트에 참여했었잖아요. 제주도에서 여기 서울까지 큰 결심이 필요했었을 것 같아요.
입시 처음에 할 때부터 너구리 선생님 그림 스타일을 제가 너무 좋아했어서 또 소연스 선생님이라고 좋아했거든요.
어.
그림 스타일을. 막 질문도 하고 막 그랬어가지고 아, 너무 잘해주셨어요.
소통도 잘 해주시던가요? 그 당시에? 처녀미술 선택하실 때 어떤 그림의 느낌을 보고 결정을 하셨나요?
그림이 블랙이 많이 없는데 엄청 쨍하고 뭔가 임팩트가 강한 느낌?
합격 발표의 순간은 어땠었어요?
상명대 시험 날이었는데 그 전날에 제가 너구리쌤한테 만약에 제 합격 발표가 나왔는데 결과가 좋으면 꼭 엄마한테 먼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음. 아.
끝나면 엄마한테 듣고 싶어서.
음. 그걸 어머니한테 듣고 싶었던 이유가
엄마가 듣고 제일 먼저 행복했으면 했어요.
불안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.
처음엔 진짜 많이 불안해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요즘 내 그림도 잘 안 오르는 것 같고 <laughs> 일부러 동기부여하려고 성공한 사람들의 생활 습관 이런 거, <laughs> 이런 거 보면서
<laughs> 기억에 남는 문구나 이야기 있어요?
잠을 충분히 자라고 하신 거 기억나요.
아, 오히려?
뇌도 활성화가 되게 잘 된다고 하시고
그래서 하루에 그러면 수면 시간 어느 정도 주셨어요?
<laughs> 많이 못 잤죠.
아, 그래요?
<laughs> 차라리 이 세상에 잠이란 게 없었으면 좋겠다.
네. <laughs> 어떻게 문제 풀이했는지.
일단 성신여대 공예과에서는 철수샘이랑 빨래집게랑 붓이랑 붓 케이스가 나왔는데 거기 문제지에서 얘 활용성을 잘 파악하고 자유롭게 구성하라고 나와 있기도 했고 형태를 약간 변형을 해도 괜찮다고 나와 있어서 보자마자 든 생각이 활용성 하니까 철수샘이랑 붓도 어떻게 하면은 청소하는 요구가 될 수도 있고 빨래집게는 이제 빨래하는 요소가 되니까 청소하는 느낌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얘네들이 다 같이 청소하고 빨래하는 느낌을 연출했던 것 같아요.
어, 원래 보통 그렇게 구도나 그런 아이디어 발상에서 요소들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가요?
근데 저는 꼭 활용을 해줘요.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물체를 갖고 재밌는 연출을 할 수 있고 교수님의 시선을 사로잡을까 <laughs> 하면서 고민을 해보죠.
나와 비슷하게 했던 학생이 실제 시험장에서 있었나요?
없었던 것 같아요. 저 비눗방울 제가 그렸거든요.
아, 아, 비눗방울.
고민할 수가 있는 게 비눗방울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고민할 수 있는데 전 차라리 넣어서 후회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아, 일단 그냥 해봐. 전 차라리 질러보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
다른 학교 중에서 좀 당황했던 소재들 있었던 적 있었나요? 뭐, 네, 네.
동덕여대 <laughs> 볼 때 약간 밖에서 강아지들이 거의 합창하듯이 소리를 진짜 크게 크게 질렀어요. 삼십 분 동안.
아, 개소리가?
<laughs> 네. <laughs> 조금 거슬렸어요. 제가 바로 창문 옆이어가지고.
아,
감독관도 약간 신경 쓰시는 것 같은 눈치였는데 그래도 이제 강아지들과 소통은 할 수 없으니까.
네.
<laughs>
<laughs> 그렇죠. 지금 제가 방금 되게 재밌는 걸 받았어요.
네.
자랑 한번 해주시죠.
<laughs> 이거는 <laughs> 성신여자대학교 합격.
<laughs> 왕어색. 성신여대.
이거는 상명대학, 인하대학, 동덕여자대학.
야, 네. 가슴속에 사관왕이라는 타이틀이 들어갔나요?
아, 그죠. 마음 같았으면 이마에 타투했죠.
<laughs>
<laughs>
특별한 건 아닐 수도 있는데 제주도에서 오셨잖아요. 부모님이 허락을 쉽게 안 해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
아버지께 손편지로 허락을 받고 싶어서 만약에 제가 여기서 포기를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나중에 이것보다 더 큰 일이 저에게 다가왔을 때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되기 싫습니다 라고 말해가지고 아빠가 감동 먹으셔가지고 저한테
와, <laughs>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그런 아름다운 설득을 받으셨네요.
너가 이렇게 컸는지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때부터 서울에서 생활하는 거 많이 지원해 주셨어요.
선생님만의 강점 같은 거 혹시 있어요?
그림 실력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할 말은 없고 너무 잘하시니까. 근데 아이들 케어를 너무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. 제가 힘들거나 그런 걸 원래 숨기는 타입이라서 티가 안 나게 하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부르셔서 요즘 뭔 일 있냐? 괜찮냐? 이런 학생들의 컨디션을 너무 바로바로 캐치해주시고 학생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요.
보통 선생님들은 그렇게까지 안 해주시는 경우가 많죠?
해주는 거 안 해주는 것보다 알아채는 게 좀 더 중요해요.
아.
노래 선생님은 알아채셔요, 그거를.
<laughs> 마음은 있어도 눈치를 챌 수 있는 거는 선생님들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. 뭐 집에 있을 때도 그림 그리거나 그러신 건 아니시죠?
그러진 않았어요.
음.
근데 진짜 꼭 해줬던 게 하나가 있는데 초벌이랑 중벌, 묘사, 마무리 정리 이런 거를 다 사진을 찍어요, 단계마다. 집 가는 길에 계속 봤어요. 내 그림의 장단점 파악하고 내일 학원에 가서 꼭 고치는 걸 반복했고, 그림이라는 게 살짝 이상할 때가 있고 언제 보면 또 괜찮은 게 있고 이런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을 다 배제해가지고 언제 봐도 좋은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수시로 봐줬던 것 같아요.
어, 방송인 체질이었.
<laughs>
아, 진짜 할까 보다.
그냥.